올해 4월에 우리 그 보궐선거를 떠올려 보면 박형준 시장의 이 발언의 의미를 알 수가 있습니다.
네.
이 4월 보궐선거가 정말 윤어게인 하고 싶은 것 다해 선거였거든요. 정말 그때 <laughs> 정말 그 <laughs> 정강훈 목사 기도도 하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뭐 나경원 의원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원희룡 전 장관 뭐 해가지고는 총출동해서 윤어게인 하고 싶은 거 다 해 선거를 했는데 즉 그게 이제 제일 저기 했던 게 정승윤 전 부위원장이 출마했던 이 부산 교육감 선거였어요.
네.
예, 정말 거기 선거에서 그 저는 안수기도 하는 모습에서 정말 하고 싶은 걸 다 하고 있구나라고 했는데 부산 전 지역구, 부산 전구 소위 말하는 진보 후보에게 졌습니다. 전 지역구에서 졌어요. 단 한 지역구도 못 이겼거든요. 그래서 그게 이제 올해 4월 보궐선거가 아마 박형준 시장은 내년에 본인이 부산시장 선거를 다시 나오려고 생각을 할 테니까 4월 보궐선거에 부산 교육감 선거 그 지지율 표를 가져와서 보고 있을 겁니다. 그건 당연해요. 직전 선거니까.